안녕하세요. 저 제이스예요. 여기 보면 당연히 여기 피아노가 있고요. 저는 오늘 피아노를 칠 겁니다. 여기 참고기 타임머신이네요. 뭔가 흥미로울 것 같은 타임머신. 저는 저기 핸드폰 안으로 타임머신을 타고 들어가 있습니다. 호호. 돌아왔습니다. 핸드폰이 아주 어지러워졌네요. 이게 끝이네요. 그 타임머신 안속이 아주 어지러울 것 같아요. 그럼 다음 곡을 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곡 시작! 여기는 다음 이것도 있지만 수상스키와 꿈과 같이가 있지만 저는 일단 꿈과 같이를 치, 쳐보려고 해요. 뭔가 꿈과 같이 있으면 꿈에서 저 꿈에서 영원히 갇히게 되는 이야기가 아닐까요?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무서울지. 어때요? 뭔가 저 생각에는 여기 맨 마지막에 이상한 느낌이 들어있잖아요. 이런 느낌. 뭔가 이상하죠. 뭔가 깨어난 것 같아요. 이상하니까. 그렇죠. 그것처럼 여기서 좋은 꿈을 꾸다가 계단을 올라가고 이 계단 또 올라가다가 거, 거, 거인한테 만나서 으, 거인이 코끼리를 빵! 밟, 밟아서 아! 비명 지르면서 일어난 코끼리가 아닐까요? 맨 마지막에 무서운 엔딩으로 끝났네요. 다음 곡 바로 옆이에요.
이거 제목 안 알려줬는데요?
방금 전에 여기 꿈과 같이 다음이 수상스키라고 했는데 모르셨다면 제가 죄송해요.
음.
이 수상스키라는 곡이었어요. 그리고 다음 곡 갑니다. 이게 마지막 곡인데 둥글게 둥글게예요. 이건 저번에 쳤었죠? 저 쳤었고요. 한웅을 치려고 했는데 한웅은 그냥 치지 말라고 하셨어요. 그러면 한번 보시면 둥글게 둥글게가 있습니다. 한번 쳐볼게요. 해피엔딩! 전 해피엔딩이 좋아요. 저 한번 둥글게 둥글게를 오늘 둥글게 둥 여기 그 저가 혼자 둥글게 둥글게 오늘 둥글게 둥글게 소리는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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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데 저가 저가 어 저가 이, 이렇게 달리는 건 너무 유치원 같아서요. 제가 이제부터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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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라라라라라 이렇게 해보려고 해요. 해피엔딩으로 끝났군요. 그럼 thank you for being for you. Click subscribe, like. Always happy happy Jayce. Bye bye. 저는 이제 둥글게 둥글게 엔딩으로 끝납니다. Thank you for being for you. Subscribe and likes, please.